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본계정 10전 10패 후 본계에서 영웅합성 7번, 그리고 부계에서 3번, 총합 영웅도전 10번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오늘 10번 도전해서 혹시나 실패하게 되면 저는 20전 20패가 되는 겁니다. 진짜 욕심 없이 10번 도전해서 2개만 떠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다들 재물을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발키리 3개 구해왔습니다. 일단 이거 7강 가볼게요. 재물입니다. 아, 뭔가 아쉬운 건 뭐지? 좋아해야 되는 건데, 예, 좀 아쉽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첫 번째 재물 갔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보면 이건 재물이야. 부계정이니까. 얘도 뜨면 좋긴 한데 본계에 떠야 돼요. 이거 지르기 전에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증거가 있어야 되나. 이 새끼 이거 10전 10패 아니면서 10전 10패인 척 하는 거 아니냐. 일단 아바타도 들어보시면 이거 무료로 받은 거고, 다들 아시다시피 60리세 실패해서 얻은 겁니다. 전투의 우르드는. 그래서 생긴 거지 50리세 성공해서 생긴 게 아니에요. 실패 흔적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탈거 보여드릴게요. 탈거 영웅 없죠, 아예. 예. 그리고 도전 횟수까지 보여드릴게요. 업적 가보시면 여기 일반 영웅 아바타 3회, 그리고 전설 1회 해서 4번 실패 아바타, 탈거 6번, 이래서 총 10회 실패입니다. 그래서 1을 갈고 와가지고 본캐 탈거 5개, 50리세 존나 해서 모았어요. 그리고 아바타 이렇게 2개, 총 7개죠. 그 다음 부계정에 탈거 2개, 그리고 아바타 하나, 이렇게 해서 총 10개입니다. 이 부계정을 소개해드릴게요. 과금 1도 안하고 존나 방치형으로 키웠는데 운이 좋아서 요번에 공짜로 준 10개 아바타 합성권에서 이렇게 하나 얻었습니다. 영웅 공짜로. 그리고 이 캐릭터 운이 존나 좋은 게 8서른 지팡이가 2개나 떴어요. 몇 개 안 질렀는데. 지금 제가 불안한 게 뭐냐면 이 계정이 다 가져갈까봐 존나 불안해요. 본캐 다 실패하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얘를 할 거야. 둘 다 뜨면 좋지. 근데 이 친구를 약간 스택 쌓는다 생각하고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끌게요. 과연 축해가 맞는지 볼게요. 합성 눌러봅니다. 미안한데 부금 없어요. 3, 2, 1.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 11패 달성했습니다. 자, 얘는 2개니까 그냥 바로 갑니다. 좌따 우따우로 갈게요. 자, 과연 13패가 될 것인가? 여기서 1승을 이룰 것인가? 3, 2, 1. 와, 미쳤다. 이 캐릭은 진짜 축캐다, 내가 봤을 때. 1승 드디어 생겼습니다. 11패 1승 1승 11패. 예, 문인 나왔습니다. 좀 이따 확인할 거고. 설마 여기 또 뜨는 거 아니야? 아, 일단 역시 축캐 맞네요. 오, 존나 괜찮은데? 03에 치명타 2tier 떴습니다. 2tier. 솔직히 여기 1400 다이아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다이아를 쓰고 싶진 않아요. 그냥 바로 확장할게요. 부계정이고 하니까 그냥 대충 쓰겠습니다. 예, 탈것 장착. 전투력 135 상승. 수아리 질럿. 자, 13전 1승 12패입니다. 맞지? 자, 얘는 좀 신경 쓰자. 진짜 레벨 67에 전투력 27,000인데요. 탈 거 영웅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쪽팔려서. 저 길마거든요. 순위 보여줄게. 우리 오딘 이 서버 전체 랭킹 5등 서버 유튜브인 거 보이시죠? 근데 뭐 타고 다니는지 보여드릴게요. 레벨 67이고 전투력 27,000인데, 예, 이딴 거 타고 다녀. 이딴 거. 쪽팔려서 저 걸어다닙니다. 그래서 미드가르드 갑니다. 우리 토르 형님한테 한번 부탁해보자. 일단 하나는 뜨겠지 적어도. 순록 따위는 벗어나겠지. 내가 얼마나 피땀 흘려서 고생해서 모았는데. 토르 가랑이 기운 갑니다. 아, 진짜 제발 떠라. 진짜 아바타는 괜찮거든요. 진짜 제발 이 순록만 좀 바꾸고 싶어. 제발. 토르 형 가랑이 힘, 이 토르 형의 엄청난 양의 기운, 그리고 이 펩시맨의 음의 기운으로 랄부 3방 쳐주고 갑니다. 하, 아바타부터 갈게요. 솔직히 아바타는 재물이야. 난 탈 거가 존나 갖고 싶거든요. 자, 바로 갈게요. 얘는 바로 보기 바로 누릅니다. 3, 2, 1. 와! 미쳤다. 아바타도 떴다. 잠깐만. 아, 사슴뿔인데? 어쌔신이야. 이건 장판 깔게요. 좋아. 오늘 두 번 성공했습니다. 하, 잠깐만. 근데 하, 불안하다. 지금 존나 잘 되니까 불안한데? 진짜는 여기거든요. 제발. 일단 아바타 하나 성공하고 괜찮긴 해. 하, 진짜 탈 거 하나만. 합성 눌렀다. 이거 근데 형들 바로 보기 누를까? 하나씩 누를까? 존나 떨린다. 일단 아바타는 괜찮게 가져갔고, 아수라 발바타. 진짜 더 이상 순록 타기 싫다. 마티즈 그만 탈래요. 못해도 그랜저 정도는 타줘야 될 거 아니야. 바로 보기 가자고. 오케이. 바로 보기 간다. 상남자 테크 갑니다. 진짜 이거 바로 보기 근데 이거 다 빨간색 안 뜨고 둑 뜨는 순간 내 키보드 다 부술 거예요. 진짜로. 아시겠죠? 그리고 모니터 주먹으로 부숴가지고 관통시킬 겁니다. 3, 2, 1, 간다! 간다!
와, 좆됐다 진짜. 와, 심지어 다 장판이야. 와, 장판 3개 깔렸다. 와, 머리 아프다. 아, 개장판. 아, 예, 결국 본캐 아바타 하나, 부계정 탈 거 하나, 총 20전 2승 18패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슬록은 거의 뭐 오딘 끝날 때까지 탈 것 같아요. 죽 같아요 솔직히. 아, 현타 좀 나온다. 50리세 또 저거 어떻게 모으냐. 아, 머리 뜨겁다. 토르의 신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이제 토르 절대 안 가요. 아, 맞네. 나 많이 누적됐겠다. 지금 영웅 탈 거 합성 11번 누적됐거든요. 4번 더 도전하면 하나 받는다. 4번 더 도전하고 그냥 받도록 할게요. 운이 없나봐요 저는. 결국 나는 마티즈 계속 타라 이건 것 같아. 그 훈장도 많이 모았거든. 33,700. 훈장 모으는 게 더 빠를까요? 50리세로 합성 4번 한 게 빠를까요? 참 그게 내가 더 궁금하다. 궁금해. 형님들 저보고 힘내세요. 20전 2승 18패입니다. 예, 킹스 알겠습니다. 그냥 70 찍는 게 빠를 듯. <laughs> 70 찍는 게 빠르려나? 70 찍고 훈장 받고 50리세 동시에 3개 됨. <laughs> 맞네. 승현님 말이 맞네. 차라리 한 번에 3개 받을게요. 레벨 70 찍으면 하나 주거든요, 탈거. 예, 훈장도 이제 4만 개가 돼. 그걸로 받고 업적도 이제 4번만 더 하면 받아. 이렇게 해서 총 3개 받을게요 그냥. 그래서 날 거 탈 거 다 받자. 그게 낫겠다.